안녕하십니까, 고놈입니다. 자, 오늘은 어, 지중화 전기를 했을 때 외부 계량기함 시공에, 시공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저희는 음, 계량기 하면 올 스테인리스, 그리고 어, 두꺼운 스테인리스로 된 제대로 된 함을 사용을 했고요. 하부 기둥은 아이언 파이프 백 밀리미터를 사용했고, 어, 하부 베이스는 이백에 이백 베이스를 사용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십구 밀리미터 앙카로 조였습니다. 뭐 약할 거 걱정을 하시겠지만, 자, 시공해 놓은 거 보시면 되게 튼튼하고요. 이 자체가 어, 그냥 봤을 때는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막상 시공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금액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점 고려하시고, 나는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될지, 아니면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벽돌을 쌓을 때 함을 매립을 하고 옹벽을 할 때, 어, 선을 올려서 매립을 할지 기타 등등을 많이 고려를 하셔야 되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벽이 먼저 시공이 됐기 때문에 올릴 수 있는 방법이 이거밖에 없었고요. 그리고 전신주를 시공을 하고, 그리고 저희가 전체적으로 마당을 콘크리트 타설을 하고 돌을 쌓았기 때문에, 어, 다른 방법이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점 생각을 하시고, 어, 먼저 계획을 잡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계획을 잡으시고 예산을 생각을 하시고 진행을 하시고요. 자, 지중화 작업 깔끔하긴 합니다만 생각보다 금액대가 많고요. 또 한전에 납입해야 되는 돈도 있고, 그거는, 어, 전기공사 하시는 분하고 논의를 하시고요. 자, 저희는, 어, 이 작업까지, 계량기 함까지, 그리고 얼마나, 어, 효율적으로 오래 갈 수 있게 잘 하는지에 대해서 그 부분에 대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gonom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고요. 지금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지중화된 전기 자리에, 어, 현재 베이스를 심으려고 합니다. 자, 베이스를 심기 위해서 백에 백 파이프를 세울 건데요. 뭐 세트로 나와 있는 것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여기는 지금 경사가 졌기 때문에 지금 백에 백 파이프를 세워야 되는데요. 자, 사이즈는 음, 구십에 구십으로 잘랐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베이스를 심고 용접을 하게 되면 씨디관에 금방 불이 붙습니다. 그리고 씨디관에 불이 안 붙어도 전선 피복이 녹으니까 하고 앙카 심고 기둥 각 쳐서 맞추고, 그리고 난 다음에 다시 작업을 해야 되는 좀 번거로움은 있습니다. 번거로움은 있지만 일단은 그렇게 작업하는 게 마, 맞는 방법이니까 작업을 하고요. 자, 요 사이를 먼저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베이스가 어느 정도 잘리면 여기서 다 잘라버리면 이쪽, 이쪽이 먹게 되고요. 또 날이 너무 많이 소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딱 이렇게 뒤집어 주면 자, 자리가 나옵니다. 그러면 거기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자, 아래쪽은 스크래치가 좀 나도 상관없기 때문에 이렇게 조금 넓게 해서 맞춰서 잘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따냈고요. 자, 위치를 잡아놓기 위해 세워놓은 철근을 자르고 안에 넣고 앙카를 심겠습니다. 자, 앙카를 심고 난 다음에 다시 풀러서 빼내서 위치 잡고, 앙카를 심고 베이스가 기운 만큼 파이프의 각을 따서 최대한 수직으로 맞출 수 있게 작업을 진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렵습니다. 상당히 어렵고요. 이걸 이렇게 맞추면 면 잡기는 편하나 밑에 앙카가 안 박히고, 이렇게 생긴 대로 하자니 내면이 다 들썩들썩 거리고 각이 심해서 일이 어려울 것 같고, 어, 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좀 각이 심하고 일이 어려워도 이 방법이 최고의 방법이지 않나 싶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음, 제가 보는 견해로는 답이 없습니다. 답이 없기 때문에 자, 이 방식대로, 이 모양대로 해서 이 생긴 대로 앙카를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고정을 하실 때는 한 방향대로 해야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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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나중에 뺐다가 꽂을 수가 없습니다. 항상 그 점은 유, 유의하시고 작업하시기 바랍니다. 자, 기둥을 넣어야 됩니다. 넣고 각도를 재야 되기 때문에 쉬운 일이 아닙니다. 어느 정도 맞추고 나머지는 앙카를 조이면서 맞출, 맞춰야 됩니다. 백 퍼센트 다 맞출 수는 없습니다. 자, 맞추고요.
자, 대략적인 높이가 나왔고, 자, 높이가 나왔으면, 자, 줄자로 각칠 자리를 정합니다. 요거는 사십오 밀리미터, 자, 여기는 이십오 밀리미터, 자, 여기는 대략 십오 밀리미터. 그러면 사십오, 이십오, 십오 밀리미터 해서 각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분전반으로 올라가야 되기 때문에 이 선이, 이게 이제 하나는 전신주에서 나오는 선입니다. 그래서 그 선 살짝 올라갈 거 하면 높이가 일 미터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 미터 높이로 해서 사십오, 이십오, 십오 각 쳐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미터이기 때문에 일 미터 자리에 표시를 해 주시고, 자, 잘 맞죠? 잘 돌렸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렇게 돌려주고, 자, 사십오짜리 앞쪽이 사십오가 돼야 됩니다. 그러면, 어, 이쪽 모퉁이를 사십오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세워준다면 그 다음에 이십오니까 여기서 여기는 이십 밀리미터 차이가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십 밀리미터 표시를 하고요. 이쪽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십오 밀리미터 차이가 나고요. 이쪽은 이제 십오 밀리미터 차이가 납니다. 그러면 자, 이대로 선을 그어주면 하부의 각이 쳐지는 겁니다. 이렇게. 자, 죄송합니다. 이쪽이 십오 밀리미터니까 여기가 사십오에서 십오 밀리미터가 나왔으니까 네, 삼십 밀리미터가 되겠습니다. 제가 착각을 했네요. 자, 이쪽이 십오 밀리미터가 남았으니까 삼십 밀리미터가 됩니다. 자, 잘못했으면 안 맞아서 자, 고생할 뻔했습니다. 자, 이대로 각을 치고 그리고 난 다음에 한번 다시 높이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을 쳤습니다. 자, 이쪽, 이쪽 보시다시피 어지간히 맞습니다. 맞기 때문에 자, 자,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상태에서 용접을 하면 난리가 납니다. 자, 같은 방향으로 안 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금 이 자리가 이렇게 베이스가 쑥 빠져야 됩니다. 이따가는 기둥까지 용접을 해서 넣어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들어집니다. 항상 그 점 생각하시고 앙카는 같은 방향으로 시공을 하시길 바랍니다. 자, 보시다시피 튼튼하게 용접을 해왔습니다. 자, 이게 들어가서 한 방에, 자, 용접을 하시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완전히 식히셔야 됩니다. 그러지 않으면 난리가 납니다. 자, 들어가집니다. 들어가지는 거 확인을 했고, 지금 밑에 거는 빼서 올려야 되니까, 아, 일단은 자, 잡아놓고 수평이 맞는지 확인하고, 자, 어차피 스댄함을 달고 또 작업을 해야 됩니다. 어, 서스 함을 달아야 하기 때문에 아직은 미완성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올라와서 이쪽에 스댄 함만 이렇게 딱 달아놓으면 되고, 여기는 지금 어, 태양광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아, 이 자리를 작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내일 아마 태양광을 어, 갑자기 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을 찢어서 관을 올리고 하, 관을 빼서 저쪽으로 해서 돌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쪽 벽돌 담장 타고 지금 피티아시바 설치하는 곳, 피티아시바 설치하는 곳으로 해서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를 찢어야 될 것 같고, 그거는 그때 말씀드리겠고요. 자, 오늘 작업은 자, 이렇게 마무리가 됐, 됐습니다. 자, 수평 잡고 조이면 되고요. 내일 어, 계량기함, 계량기함이 태양광까지 들어가기 때문에 삼백에 사백 상당히 큰 게 들어가고요. 자, 스테인리스 함 같은 경우에는 음, 인터넷에서 검색했을 때 괜찮은 함 정도는 십만 원대 그 정도 됩니다. 그 정도 되기 때문에 적은 금액은 아니니까, 자, 일단은 내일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전반이 도착을 했고요. 아, 금액대도 짱짱하고 무게도 있습니다. 무게도 있고요. 뭐 용접을 해서 써야 되는데 이게 뭔가? 자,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센터를 어느 정도 맞추고요. 표시를 한 다음에 자, 요거보다 안쪽으로 떼우면 됩니다. 안쪽으로 따서 용접을 하면 되니까, 자, 이렇게 표시를 해주고 용접은 안쪽, 아, 커팅을 안쪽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구멍을 이렇게 뚫었고 이제 맞춰서 용접만 해주면 됩니다. 자, 용접만 해주면 되고요. 자, 용접, 용접은, 자, 여기는 일반 봉으로 안 됩니다. 스댄이 안 녹기 때문에. 그래서 스댄봉으로 하면 되고요. 자, 스댄봉은 일반 용접하고 다를 거 없으니까 온도만 잘 맞춰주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도만 강하게 해서 한 방에 갈 수 있게 해주시면 되니까 어려울 건 없고요. 그리고 자, 여기는 이쁘게 다 할 필요 없습니다. 내 귀만, 내 귀퉁이만 태그만 놓으면 깔끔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스댄봉 자체 온도가 너무 높게 올라가기 때문에 용접을 해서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네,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태그 놓고 가지고 올라가겠습니다. 자, 혹시나 조금만 놨다고 뭐라 하실 분이 있으니까 하나씩 더 놓겠습니다.
자, 조금만 세도 구멍이 나기 때문에 많이 놓을 필요는 없고요. 자, 이렇게 해서 위쪽에 올라가서 자, 시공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지고 올라가면 어느 정도 식을 것 같습니다. 자, 분전반이 상당히 비쌉니다. 자, 이 두께 제대로 된 분전반은 인터넷상에서도 거의 이십만 원 정도 가까이 하니까요. 인상 피라고!
왜 그렇게 했어, 형님?
뭐 어떻게.
뭐 내가 그려준 대로 안 했네?
자, 시공이 완료됐고 수직도 잘 맞고, 자, 선도 딱 맞춰서 나왔습니다. 자, 요거는 방수가 되는 계량기 함이고요. 치수도 상당히 두껍습니다. 두껍기 때문에 자, 요걸로 준비를 했고요. 자, 뭐 서스 좋습니다. 돈이 비싸서 그렇지. 자, 이걸 생각하시는 분들 있으면 이렇게 해보시고 하부도 이렇게 딱 각을 쳐서 작업을 하시면 아마 깔끔한, 그리고 수레는 이렇게 여덟, 여덟 개까지 때울 필요가 없는데 네 점만 때워도 충분합니다. 자, 제가 뭐 벌써 알지만 집에, 지붕 위에서 십 미터짜리 판넬도 혼자 들어 올리는 사람인데 절대 힘쓰는 척이 아니라 힘을 쓰고 있습니다. 걱정 안 하셔도 되니까, 자, 요 정도 해서 하시고 이제 도색, 도색만 잘 하시면 됩니다. 저희 도색은 작업이 끝난 후에 한 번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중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지중화 작업은, 자, 어우, 무섭습니다. 자, 지중화 작업하고 벨트 안전한 벨트, 안전하게 벨트 매고.
자, 깨끗이 청소를 해주고, 자, 깨끗이 청소를 해줘야 도색이 잘 되니까. 자, 깔끔하게 잘 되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충분하지 않나 싶고요. 뭐 이것보다 더 투자를 하시고 더 깔끔하게 하셔도 되지만 이 정도 선에서, 자, 요거는 아연 스프레이입니다. 아연 스프레이이기 때문에 거의 뭐 뿌려 놓으면 거의 녹 없이 쓰실 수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하시. 자, 완전히 완료가 됐고요. 예, 액션캠 배터리가 떨어져서 자, 카메라로 찍고 있습니다. 자, 다 되고 나면 도색을 깔끔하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아연 전용 스프레이를 뿌리시면 녹 없이 오랫동안 사용하실 수 있고요. 자, 요건 쓰고 나면 이 머리가 막힙니다. 막히기 때문에 그거 생각하셔서 항상 머리는 잘 보관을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자, 도색이 마무리가 됐으면, 자, 테이프도 다 보호 필름도 벗겨내고, 자, 깔끔하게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계량기함 시공이 완료가 됐습니다. 자, 앞쪽은 유리가 들어가면 깨지기 때문에 아크릴이 되어 있고요. 요 비닐은 차후에 벗기셔도 상관이 없고요. 자, 태양광과 같이 들어가 있는 지중화 되는 함이고요. 아직 공사가 완료가 안 되기 때문에 봉인은 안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보시다시피 방수 패킹이 다 돼 있고, 자, 닫고 나면 이 나사를 잠그고 이 구멍에 봉인을 하게 됩니다. 자, 하부까지 어, 깔끔하게 도색이 돼서 마무리가 됐습니다. 자, 여러분이 보시기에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자, 이 정도 작업을 하는 것도 금액적으로 저렴하지가 않습니다. 기둥까지 올 서스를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지만 또 그렇게 돼서 생기는 어, 부대 비용은 한 번쯤 또 생각을 해 보셔야 되기 때문에 그 전까지 감안을 하시고 시공을 하시고요. 대략적으로 개인이 하신다고 해도 인건비를 빼도 자재비만 따져도 어, 어떤 걸 쓰느냐에 틀립니다. 함에 이 스테인리스의 두께가 아까 그라인더로 잘라보니까 이거는 진짜 두꺼운 겁니다. 두꺼운 걸로 사용을 하시면 계량기 함도 이십만 원대고, 이 작은 게 뭐가 이렇게 비싸냐 하겠지만 비싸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인건, 인건비를 빼도 자재비가 근 삼십만 원 가까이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물론 저렴한 것도 있습니다. 십만 원 초반에. 자, 그거 선택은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고요. 어차피 외부에 노출되어 있기 때문에 이왕 하는 거 좋은 걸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돼서 시공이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자, 계량기함 시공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자, 다들 어떻게 보셨습니까? 자, 보시기에 만족하시는지요? 아니면 뭔가 부족하시는지요? 자, 모든 건 예산과 계획에 따라서 시공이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은 어, 저도 처음에는 금액대가 이렇게 나갈 줄 모르고 서비스를 해드린다 말씀을 해드렸고 약속을 지켰습니다만, 어, 만드는 자체가 생각보다 저렴하지는 않습니다. 일단 이 함 자체가 너무 비쌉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계획을 하시고 어느 정도 예상해서 어떻게 시공을 해야 될지, 그리고 선은 얼마나 깔끔하게 빼야 될지에 대한 부분을 꼭 생각을 하시고 작업을 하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항상 이왕 시공하는 거 튼튼하고 오래가는 제품을 시공하셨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왜? 내 집은 소중하니까요. 자, 이상으로 지중화 전기 계량기함 만드는 영상을 마무리하겠고요. gonomTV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긴 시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끝!